네, 오늘은 이십일 과 새로운 삶의 규범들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쪽에서 제이 과에 보시면 우리가 내려야 할 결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천주교 신자가 되고 하느님의 백성이 되고자 한다면 정말 우리가 그동안에 살아왔던 삶의 방식들을 다 때로는 버리고 새로운 결심들과 결단들을 내려야 한다라는 것이 앞에서 했었던 그 이 과의 내용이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천주교 신자가 되어서 하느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지키고 간직하고 실천해 가야 할 규범들은 무엇일까? 이것이 이제 이십일 과에 나오는 내용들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늘 이 법이라는 것을 지키고 있죠. 법을 우리가 알아서 지키는 것도 있지만 모른다 하더라도 법조문이 어떠한 것인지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켜야 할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고, 때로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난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이끌리지 않으면 하지 않게 되거나 혹은 내 마음이 이끌었을 때 어떤 것을 착수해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 모든 것들이 우리는 내 일상생활에 편의를 가져다주고 안정을 가져다주는 이 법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되죠. 법 공부를 뭐 차근차근히 심도 있게 뭐 해본 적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 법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애를 쓰지요. 그래서 교재 백팔십사 쪽에 보시면 인간은 하느님의 법을 자신의 이성으로 자연스럽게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법 공부를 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느님께서 내 마음속에 그리고 나에게 이성이라는 큰 선물을 주셨기에 이것을 자연스럽게 지켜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것이 법에 어긋나는지 법에 입각한 것인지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파악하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내 안에 나도 모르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 양심이라는 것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양심. 양심에 털이 나지 않는 이상 이 양심에 따라서 우리는 모든 일을 정의롭고 선하게 이끌어가면서 처리를 하죠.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고의로 누군가를 해하는 이런 것들을 다 물리칠 수 있어요. 양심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양심도 내 안에 심어주신 하느님의 그 크신 마음을 잘 생각해 가면서 우리들이 지키고 삶 안에서 실천해야 할 어떤 규범들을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특별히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이 십계명에 따라서 내 자신의 삶을 잘 돌이켜보고 또 그것을 지켜나가면서 좋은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죠. 이 십계명은 구약 성경에 보시면 이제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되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나이 광야를 거쳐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 안에서 십계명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나이 광야에 이렇게 쭉 모여있는 상태에서 그날 모세는 백성들을 뒤로 둔 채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높은 산 시나이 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홀로 시나이 산 정상까지 올랐던 모세는 그곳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하느님은 그 모세에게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을 돌판에 새겨 주시게 됩니다. 두 개의 돌판에 각각 다섯 개씩 열 개의 계명을 하느님께서 내려주시게 되는데, 그 열 개의 계명은 바로 백팔십오 쪽에 나오듯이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부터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까지 모두 열 가지가 됩니다. 근데 이 십계명을 하나하나 잘 살펴보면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계명은 하느님을 향해 우리가 지켜야 할 계명들을 담고 있어요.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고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헛되이 부르는 일이 없어야 되겠고, 그리고 하느님의 날인 바로 이 주일, 주일을 거룩히 지낼 수 있도록 우리가 애써야 된다라는 것이 앞에 세 개에 나오는 하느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지켜져야 할 그런 계명들입니다. 사 번 부모에게 효도하라 부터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까지 이 일곱 개는 우리 인간들 삶 속에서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잘 지키고 그렇게 우리가 실천해 나가야 하는 계명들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죠. 이 십계명은 일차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했던 계명이죠. 왜냐? 이들은 이집트를 탈출해서 하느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그 과정 속에서 십계명에 걸맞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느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새로운 민족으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삶의 터전 속에서 살아가야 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내려주시는 새로운 계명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십계명을 새로운 삶의 규범들에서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우리도 하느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내 삶의 규범들이 이제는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거. 그동안에는 내 삶의 규범들이 다른 것에 있었어요. 세상 것에 있고 돈에 있고 명예에 있고 어떤 권력에 있고 이랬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싹 정리가 되고 사라진 상태로 이제는 정말 새로운 내가 되기 위해서 하느님의 규범으로, 하느님의 계명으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이 탈바꿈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는 아까 말씀드린 어떤 세상의 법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이어져 왔었을 거예요. 그 세상의 법도 참으로 정의롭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좋은 법들로 가득하지만 이제 더욱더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이런 십계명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 내 삶의 법이 돼야 되고 규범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본적으로 이 십계명을 내려주셨지만 이 밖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새로운 민족이 되어서 살아가기 위해서 그들이 지켜야 할 계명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이름하여 그들은 이 율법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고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이 율법을 잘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했는데, 이러한 율법 조문들은 굉장히 상세하고 게다가 그 법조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가지나 되냐면 모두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이 된다고 그래요. 근데 이 율법은 크게 뭐뭐 하지 말아라 라고 끝나는 금령조의 율법이 있는 반면에 뭐뭐 해라 라는 어조로 끝나는 명령조의 율법이 있습니다. 금령조는 삼백육십오 가지가 있다고 하고요. 명령조는 이백사십팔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합하면 육백십삼 가지 율법이 되겠죠. 이 율법은 사실 보면 굉장히 뭐 그냥 말만 들어도 금령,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말처럼 굉장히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굉장히 스트레스 받게 하는 그런 것들이 되죠. 자연스럽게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보다 굉장히 우리를 얽매이게 만들고 그 법을 지켜야지만 좋은 사람인 것처럼 하는 어떤 그 느낌을 좀 많이 담고 있어요. 명령도 마찬가지죠. 뭐뭐 해야 해요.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하지 않으면 죄인이에요 라고 하는 인식을 많이 심어주죠. 그래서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켰던 이 율법은 사람들을 자유스럽게 하거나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거나 하느님이 우리의 임금이시고 주인이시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기에 앞서서 오히려 그 법을 지켜야만 한다라고 하는 어떤 억압적이고 강압적이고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이러한 어떤 폐단들을 낳게 되죠. 물론 그런 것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나기 위한 굉장히 필요한 도구가 되었었을 겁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육백십삼 가지, 육백십삼 가지를 다 머리에 두고 있어야 이거는 해야 하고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되고 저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것을 해버렸네. 그럼 나는 죄인이 되게 되는 거죠. 알고서 잘 지킬 수 있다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법을 잘 모르고 율법을 조문 그대로 지킬 수 없었기 때문에 애석하게도 안타깝게도 몰라서 죄를 짓고 죄인이 돼버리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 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게 되는데 나중에는 사람이 그 법을 지키기 위해서 있게 되는 법이 지닌 어떤 폐단들이 드러나게 됐다는 거죠. 구약의 법은 하느님의 그 자비와 사랑을 느끼지 못하게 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이 폐단을 낳게 되고 율법의 부정적인 그런 어떤 모습이 드러나게 되었던 구약의 이 법이 예수님 시대에 와서 예수님께서 마련해 주시는 새로운 법으로 바뀌게 되었잖아요. 그 새로운 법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이고 성령의 법이 됩니다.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수많은 율법 조문들을 철저히 지킬 수 없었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오셔서 딱 두 가지를 잘 지키면 된다. 그것은 바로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두 개의 계명을 통해서 육백십삼 가지를 압축하고 응축해서 사람들에게 새롭게 전달해 주셨잖아요. 누구든 할 수 있어요. 누구든 이해할 수 있고 누구든 그리고 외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모든 율법도 사실 그 안에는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것도 해야 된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가득 담겨 있었겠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율법의 근본 정신, 그것은 곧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바로 그것이다라는 거죠. 이것조차 어렵다 한다면 단 한 가지죠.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서로 사랑하여라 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목 놓아 외치시면서 우리들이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셨죠. 백팔십육 쪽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이 바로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신약의 법은 구약의 법과 달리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크나큰 선물과도 같은 법이에요.
그래서 이 신약의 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우리에게 주신 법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법이 됩니다. 백팔십칠 쪽으로 가면 그 그리스도는 늘 성령과 함께 하셨고 성령의 그 기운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시면서 그 성령께서 지니신 생명을 우리 안에 큰 선물로 부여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이 새로운 법은 곧 성령의 법이었죠. 그 성령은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그 성령은 우리에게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죠. 그 성령은 우리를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살도록 우리를 이끄시죠. 그래서 우리가 평화스럽고 우리가 행복하고 늘 우리들의 삶을 스스로 사랑하고 아끼고 그래서 잘 간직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끄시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은 성령의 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하느님 사랑 안에 머물면서 그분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모습들 안에 진정 우리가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지켜야 할 그분의 계명이 있다라는 것을 늘 생각하고 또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느님 뜻에 맞게, 즉 그리스도께서 이끄시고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대로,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부여해 주시는 그 생명의 은총을 잘 받아 누리고 간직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계명들을, 새로운 계명들을 내 새로운 삶의 규범들로 삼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재 백팔십팔 쪽에 보면 끝으로 실정법과 교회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실정법은 우리가 세상 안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켜야 할 법들을 말하죠. 그래서 이건 뭐 천주교 신자든 아니든 간에, 성당을 다니든 안 다니든 간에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라면 우리가 지켜야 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효력을 발휘하는 그러한 법들을 우리는 실정법이라고 하죠. 근데 이것에 버금가게 우리는 지켜야 할 또 하나의 법이 있어요. 우리는 교회 안에 속한 사람이고 교회 안에서 그래서 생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 교회가 정한 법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한 것이 바로 교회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교재에 보면 그렇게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래서 그 인간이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실정법이 법으로서 실질적인 효력을 가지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거 중요한 사항이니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느님의 법에 위배되지 않으며 윤리적으로 정당해야 한다라는 거. 두 번째, 공동선에 이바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끝으로 보통 사람이 지킬 수 있는 범위와 수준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 그냥 법이 어려워요. 무슨 뜻인지도 몰라. 그럼 우리는 지킬 수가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그 범위와 수준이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높고 이런 게 아니라 누구나 다 지킬 수 있는 그런 수준이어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국가법과 국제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금껏 잘 지켜왔으니 앞으로도 잘 지켜나가는 규범이 돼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간직되어 있는 이 교회법도 효력을 발휘하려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벗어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법 또한 하느님의 법에 위배되지 않는 윤리적으로 타당하고 정당한 이런 것이 돼야 되고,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신앙인들의 공동선에 이바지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누구나 다, 남녀노소 누구나 성당 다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그 범위와 수준에 걸맞게 지킬 수 있는 차원에서 정해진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백팔십팔 페이지 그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따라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존경과 사랑으로서 교회법을 지킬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법을 지킬 의무. 그래서 이제 뭐 지켜도 되고 뭐 말아도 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천주교 신자, 즉 세례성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이들은 누구나 다 이 교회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죠. 백팔십구 쪽에서부터 보면 교회가 정한 신자의 기본 의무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모두 여섯 가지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분명 잘 숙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신부님, 아까는 뭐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만 알고 있으면 된다고 하더니 갑자기 왜 여섯 개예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시는, 본의 아니게 불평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잘 지켜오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있다 정도로는 아시면 되겠는데, 첫 번째 뭐냐면 주일 미사를 빠지지 마셔야 된다는 거죠. 십계명의 세 번째에도 나오는 거예요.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 주일을 거룩히 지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주일 미사를 빠짐없이 잘 참례하는 거예요. 근데 주일 미사만 잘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의무 대축일이 있지 않습니까? 일월 일일 천주의 모친 성모 마리아 대축일, 그리고 부활 대축일, 팔월 십오일 성모 승천 대축일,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 성탄 대축일, 이렇게 일 년에 네 번의 대축일을 의무 대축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날은 주일과 동일하게 미사에 참례해야 할 우리의 기본적인 의무가 된다. 두 번째, 원래는 일 년에 적어도 두 번이었는데 그래도 일 년에 한 번만큼은 고해성사를 보십시오라고 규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 의무사항도 이렇게 좀, 아, 그 수준이 좀 내려갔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의무사항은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고해성사를 받으면서 그리스도의 신비체를 이루는 신자들이 그 신원을 잃지 않도록, 그래서 늘 죄의 용서를 받고 하느님께 돌아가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 신앙인으로서의 신원의식을 잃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고해성사를 보셨으니 이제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영성체를 하셔라. 근데 교재에 보면 그 시기까지도 잘 정해놨어요.
부활 시기 때는 영성체를 좀 하셔라. 뭐 여러분들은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뭐 냉담 교우들이라든지 뭐 성당에 나오더라도 그냥 미사만 참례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예수님과 일치하기 위해서 자주 영성체를 하시고, 자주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부활 시기에는 성체를 좀 모실 수 있도록 하셔라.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규정은 옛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이었어요. 그래서 적어도 일 년에 두 번 고해성사를 보십시오. 적어도 일 년에 두 번 보는 고해성사, 특별히 부활절을 앞두고 사순 시기에 하는, 그리고 성탄을 앞두고 대림 시기에 받는 고해성사. 이 고해성사를 판공성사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판공성사는 일 년에 두 번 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적어도 두 번 판공성사 때 성사를 이렇게 한 번씩 보셔라. 이런 차원에서 두 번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이 의무사항이 그리고 좀 약간 내려가서 여러분들에게 부담을 좀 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도 한 번이라도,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고해성사 보시고 영성체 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게 뭐 의무사항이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진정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고 싶은 마음이 동했을 때 잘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정해진 날에 단식제와 금육제를 잘 지키셔야 된다는 거죠. 단식제는 이런 거예요. 하루에 한 끼는 안 먹는 거죠. 하루에 한 끼는 안 먹고 한 끼는 좀 가볍게 먹고 하루 한 끼는 이제 평상시처럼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그냥 밥을 안 먹는 거에서 이 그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한 끼를 안 먹으면 그 한 끼에 대한 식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거를 저축하고 아껴두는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잘 모아서 지금도 한 끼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이웃들을 돕고 그들에게 자선을 베풀라는 차원에서 단식제를 지키라고 하는 거고요. 금육제는 이런 겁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고기는 먹지 말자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이 금육제에 대해서는 좀 해석의 폭이 다양해질 수가 있어요. 뭐냐면 서양 사람들은 늘 고기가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을 고기 대신 다른 거를 먹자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고기를 살 때 발생하는 그 비용도 절약해서 이웃을 돕기 위한 이런 의미가 있죠. 근데 우리는 고기가 별로 이렇게 주식이 아니에요. 어쩌다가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매주 금요일마다 이 금육제를 지키고 있는데, 먹지 않아도 되는 고기를 일부러 안 먹으면서 금육제를 지키는 것보다 내가 끊고 극기하고 희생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로 이 금육이라는 거를 바꿔서 지키기도 해요. 그래서 사순시기 때 금육제를 지키게 되면 가령 이런 것으로 바꾸기도 하죠. 오늘은 김치 안 먹는 날, 혹은 내가 너무 커피를 자주 마시는 것 같아. 근데 오늘은 좀 그리스도의 죽음을 묵상하면서 하루 동안 커피를 좀 끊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금요일 하루를 뭐 커피를 안 마시는 날, 혹은 금육제 대신 오늘은 내가 텔레비전을 안 보겠다. 텔레비전 안 보고 기도하고 하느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 금육제 대신 다른 거로 바꿔서 이렇게 금육제를 실행하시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그냥 내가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한 끼를 굶고 혹은 고기를 안 먹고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이웃들에게 대한 어떤 희생, 어떤 자비 이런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의 수고, 수난, 그리고 그분의 고통, 죽음에 동참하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잘 지켜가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섯 번째, 교무금을 내셔라가 다섯 번째 의무사항이에요. 이 교무금은 교적이 있는 성당에만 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내가 다니는 성당에만 교무금을 바칠 수 있어요. 뭐 가령 옆 성당에 다니는 신자가 우리 성당에 와서 교무금 내겠습니다 할 수도 없어요. 물론 그렇게 하실 분도 없겠지만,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 성당을 다니는 신자이다. 그리고 내가 이 성당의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교무금은 그렇게 사용되는 돈이에요. 여러분들이 다 교회에 바치는 이 교무금은 교회의 살림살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성당에서 미사라든지 다른 전례행위를 잘 할 수 있도록 사용되는 모든 비용에 그 교무금이 사용이 됩니다. 교회의 유지, 관리, 때로는 보수하는 것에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교무금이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반드시 꼭 바치셔야 할 돈이고, 그래서 이 교무금의 의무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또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잘 바치셨으면 좋겠어요. 참으로 감동스러운 우리 교우들을 가끔씩 만나요. 이번 이 코로나 때문에 성당 나오시기도 힘들었고 몇 달 동안 성당 나올 수도 없었기 때문에 이 교무금을 바치지 못하고 지내오신 분들이 많았죠. 근데 오랜만에 성당 오셔갖고 그동안 밀린 교무금 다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고백을 하셔요. 교무금 못 내서 되게 죄스러웠다. 그러한 마음으로 교무금을 내시는 분들 뵈면은 참으로 어, 감사하죠. 본당 신부로서. 끝으로 여섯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좀 볼 수도 있는데 혼인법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혼인성사 때 말씀드렸듯이 세례성사를 받은 우리 모든 천주교 신자들은 결혼할 때 그냥 예식장 가서 결혼하고 끝내는 거 아니에요. 하느님 앞에 와서 하느님의 집에서 교회 성직자 앞에서 같이 이 혼인성사를 받으면서 부부로서의 삶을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혼인법에 따른 혼인성사를 받지 않으시면 조당에 걸리신다 그랬죠. 그래서 이 신앙이 막히고 가려지는 거예요. 하느님의 은총을 우리가 차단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미 혼인성사의 은총 속에서 살고 계신 기혼 부부도 계시겠지만 그분들이 이제 또 나중에 아들, 딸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실 때 성당에 꼭 데리고 오셔서 혼인성사를 잘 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아직 미혼자들이신 교우들은 분명 혼인성사를 잘 받으시면서 신자된 의무를 잘 하시기를 바래요.
이렇게 여섯 가지가 우리 신자들이 꼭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의무사항들이 됩니다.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바탕이 되는 거예요. 이 바탕 위에 우리들이 지켜야 할 이런 어떤 십계명들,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아가면서 지켜야 할 어떤 국가법들과도 같은 실정법들, 그리고 내가 신앙인으로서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내 마음 안에 주님께서 심어주신 이 양심의 법에도 잘 입각하여서 정의롭게 또 불의에 항거하면서 우리가 올바른 세상, 정말 사람 사는 맛이 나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지킬 것은 또 잘 지켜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제이십일 과 새로운 삶의 규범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지키고 함께 실천해야 할 어떤 법들, 또 교회법들, 또 의무사항들 이런 것들을 좀 잘 알아봤습니다. 또 잘 숙지하시면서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친 기도 영광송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기서 잠깐, 그 율법 조문들은 그 율법 조문들은 여러분들 요거는 좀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양평성당에 부임해서 여러 차례 그 강론 시간 때 이 율법 조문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율법 조문들이 뭐뭐뭐가 있는지 잘 모르지만 이 가지수는 그래도 좀 외워야 되지 않을까. 그냥 무턱대고 외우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뭐 저쪽에 롯데월드 제이 청사가 제일, 제일 뭐 백 층 넘는 막 굉장히 높은 건물이 됐지만, 그 건물이 생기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빌딩은 육삼 빌딩이었죠. 그죠? 여의도에 가면 육삼 빌딩이잖아요. 그 육삼 빌딩은 일자잖아요. 일자처럼 생겼죠. 그래서 육백십삼은 육삼 빌딩을 떠올리면서 외우세요. 근데 금령, 뭐뭐 하지 마라와 뭐뭐 해라 했었을 때 뭐가 많은가부터 먼저 외우셔야 되는데, 뭐뭐 하지 마라가 많아요. 왜냐? 부모님이 자식들한테 하루를 이렇게 지내면서 뭐뭐 하지 마라가 많아요, 뭐뭐 해라가 많아요? 살펴보면 뭐뭐 하지 말아라가 많을 거예요. 그러므로 하지 말아라고 하는 금령이 더 많죠. 그래서 숫자상으로 보면 삼백육십오 대 이백사십팔, 당연히 금령이 많습니다. 그리고 금령은 뭐냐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이렇게 잔소리가 심하신 부모님의 모습처럼 <laughs> 그렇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래서 금령적으로 끝나는 율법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가지가 있고요. 명령적으로 뭐냐면 여러분들 누구한테 명령을 들어보시면 어때요? 부담이 되고 그 명령한 것 때문에 기분도 좀 언짢아지는 경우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우리 자신 스스로가 이렇게 좀 뭔가 무게에 짓눌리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명령을 한 번 들으면 내 마음의 무게가 두 배가 돼.
근데 또 한 번 들으면 그것이 제곱이 돼서 네 배가 되죠. 그리고 또 곱이 되어서 이, 이, 사, 사, 이, 팔 이렇게 돼서 점점 그 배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명령조는 아, 두 배가 되고 다음엔 네 배가 되고 그 다음 여덟 배가 되는구나. 그래서 이백사십팔 가지다. 이렇게 외우시면 너무 외우기가 쉽죠. 두둔.